안녕하세요. 저는 12년차 보상 담당자 박동환입니다. 약관은 제가 교과서처럼 읽어왔던 거기 때문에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는 청약할 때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. 다만 진단계약의 경우 의료법 제3조 의료기관의 규정에 따른 종합병원과 병원에서 직장 또는 개인이 실시한 건강진단 사본 건강진단 받을 수 있는 교지를 드릴 수 있습니다. 못하겠어요. <laughs> 못하겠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고객 응대 전문가 조은빈이고요. 저는 많은 고객들을 응대하면서 말하는 거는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이번 챌린지 1등 할 자신 있습니다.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는 청약할 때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하여 알고 있는 사실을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. 다만 진단계약의 경우 의료법 제3조 의료기관의 규정에 따른 종합병원과 병원에서 직장 또는 개인실 제한. <laughs> 끝났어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케팅 전문가 진상훈이고 별명은 후암동 BY로 불리고 있고요. 저는 이제 이 약관 한호흡 챌린지를 힙합하는 느낌으로 이제 그루브 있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는 청약할 때 청약서에 질문한 사항에 대하여 알고 있는 사실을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. 다만 진단계약의 경우 의료법 제3조 의료기관의 규정에 따른 종합병원과 병원에서 직장 또는 개인이 실시한 건강진단 사본 등 건강상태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로 건강진단 내려주세요. <laughs> 안 내려요? <laughs> 혹시 소리 안 들어갔어요 지금? <laughs> 녹음이 안 됐어요 지금 중간.
Nope.
안녕하세요. 저는 한호흡 달인 롯데손해보험 대표 콜센터 상담원 김영롱입니다. 평소에 고객님과 통화할 때는 이렇게 빠르게 말하지 않지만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는 청약할 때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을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. 다만 진단계약의 경우 의료법 제3조 의료기관의 규정에 따른 종합병원과 병원에서 직장 또는 개인이 실시한 건강진단서 사본 등 건강상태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로 건강진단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. 회사는 이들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계약 전 알릴 의무를 위반하고 그 의무가 중요한 사항에 해당하는 경우 보험금 지급 사유의 발생 여부에 관계없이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 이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